숙소는 어디서 묵었어?
아, 솔레아 리조트가 솔직히 내가 다른 숙소들은 가본 게 아니고 솔레아 리조트 밖에 가지 않아서 비교 분석은 어렵다.
음,
하지만 자녀들과 함께하는 가족 여행객들이 묵기에는 더없이 좋다. 일단은 호텔이 규모가 크고 수영장이 엄청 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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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워터파크야 거의. 그리고 객실 자체를 많이 보유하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연식은 좀 있어.
음,
그러니까 객실도 보면 노후해.
음,
뭐 럭셔리한 호텔을 기대할 수 없어.
음,
그렇지만 거기가 그래도 가성비가 좋은 숙소로 내가 알고 있어.
음,
이렇게 수영장이나 워터파크도 굉장히 넓게 있어서 애들 뭐 계속 물놀이 시키는 거지.
음,
그래서 가족들, 그러니까 아이들이 있는 커플이 가거나 뭐 신혼여행객이 가기에는 너무 낭만이 없지.
음.
근데 무난하다. 물론 세부에 좋은 숙소들이 많이 있겠지만 세부에서 호캉스를 할 거야 이럴 거면 뭐 되게 성급 높은 호텔에 가겠지. 근데 그게 아니고 이렇게 뭐 나 canyoning도 하고 투어도 하고 스노클링도 하고 호핑 투어도 하면서 시간 보낼 거야 하면 뭐 숙소가 그렇게 막 좋지 않아도 괜찮잖아. 대부분 밖에서 시간을 보내면.
조식은 어땠대?
차려진 음식이나 가짓수나 이런 건 너무 훌륭해. 근데 그냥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정신이 없어. 그때 뭐 내가 성수기에 갔으니까 사람 조금 빠지면 괜찮지 않을까? 없는 거야. 근데 우리가 그 솔레아 리조트에서 디너 뷔페도 한번 먹었거든.
응,
근데 음식이 조식 때보다 조금 더 좋아.
응, 응,
더 좋은 데다가 사람이 없으니까 아, 그러니까 또 괜찮더라고. 그러니까 아마 조식도 차려지고 이런 거는 너무 괜찮은데 이제 호텔 규모가 있다 보니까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내가 세부랑 비슷한 여행지를 베트남 하노이, 다낭, 푸꾸옥 이런 데 가봤고 또 그 코타키나발루 가봤고 괌 사이판 갔고 근데 거의 그런 데들이 다 특징이 물놀이 하고 뭐 이런단 말이야.
응.
스노클링 하고. 근데 그 중에서 세부가 top이었던 것 같아. 어, 그 중에서 세부가 top이야.
그 정도로?
어.
맨 거기서 거길 것 같은데?
맨 거기서 거기야.
응.
세부 빼고는. 난 내 생각엔 그래.
어,
괌, 사이판, 코타키나발루 되게 비슷해.
음.
그냥 스노클링 하고 뭐 스쿠버 다이빙 체험 같은 거 하고 뭐 이러는 게 거의 비슷한데 일단 세부는 그 고래상어랑 canyoning이 확실히 큰 메리트야. 그거는 다른 데는 없잖아. Canyoning 같은 거를 어디서 해봐. 난 다른 데서 한 번도 안 해봤거든. 그거는 되게 이색적인 체험 액티비티가 맞지. 다른 데서 해볼 수 없는 거고. 그리고 고래상어도 아마 세부 보홀 이런 데서도 고래상어 볼 수 있는 걸로 내가 알고 있거든. 근데 다른 데 뭐, 근데 괌사이판에서 나는 고래 본 적이 없거든. 고래, 돌고래를 보긴 한다. 괌사이판에서. 돌고래 watching 막 이러면서. 근데 막 고래상어랑 같이 수영하고 사진 찍고 이런 건 없거든. 그러니까 그런 것도 그렇고.
투어도 굉장히 탄탄해. 투어가 짜임새가 있고 내가 되게 좋게 생각하는 게 세부 내가 만난 여행 중에 만난 대부분 투어 쪽에서 일하는 로컬 가이드들이겠지? 사람들이 정말 착해. 그 사람들이 그런 일을 해서 그나마 그게 되바라진 거래. 근데 나는 이 사람들이 와 진짜 관광업하고 어떻게 보면 돈 많은 한국인들 많이 만나고 그럴 텐데 약간 그래도 되게 순수하게 느꼈거든. 뭐 돌려먹고 이런 느낌이 진짜 없어. 난 또 의심도 많고 돌려먹으면은 딱 알잖아? 딱 레이더가 선다고? 나를 돌려먹는 건지 아닌 건지 그런 게 진짜 없고 전반적으로 좀 괜찮지. 물론 막 세부만 간 사람은 이게 막 되게 좋은 건지 아닌 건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내가 다른 데도 가서 이런 수상 액티비티 같은 거를 해본 결과 세부가 액티비티 자체도 되게 짜임새가 있고 좀 특별한 투어들도 있고 또 사람들이 너무 착하니까 만족도가 큰 거지. 근데 나는 거기에서 최고 만족도는 사람들이야. 사람들이 너무 친절하고 항상 거기에 이렇게 눈 마주치고 좀 그런 게 돼 있어.